만화 팬들에게 꾸준히 사랑받아온 작품 사카모토 데이즈는 넷플릭스 애니메이션으로 공개되면서 입소문을 타고 인기를 모은 작품입니다. 전설적인 킬러에서 평범한 슈퍼 아저씨로 변신한 주인공, 그러나 다시 어둠의 세계로 끌려 들어가는 이야기를 다룬 사카모토 데이즈는 원작 만화책에서부터 큰 인기를 끌며 글로벌 팬덤을 형성했습니다. 액션과 코미디를 적절히 섞어 신선한 재미를 주는 애니메이션이죠. 애니메이션화 이후 그 인기는 넷플릭스를 통해 더욱 확산되었고, 특히 이천이십오 년 칠월 방영된 시즌 이는 완성도 높은 연출로 팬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사카모토 데이즈 애니메이션 리뷰 and 후기를 중심으로 시즌 이 정보와 나구모 세바의 활약, 그리고 원작 만화책과의 차이점을 정리합니다. 일. 시즌 이 애니메이션 리뷰 and 첫인상. 시즌 일에서는 개성 넘치는 캐릭터와 독특한 킬러 코미디 액션으로 팬들의 시선을 끌었지만 작화 퀄리티 기복이나 연출에 매끄럽지 못한 점이 지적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시즌 이 칠월 방영에서는 이러한 아쉬움이 크게 보완되었습니다. 액션 장면의 속도감과 타격감이 눈에 띄게 향상됨. 코미디와 긴장감이 균형을 이루어 원작 특유의 톤이 잘 재현됨. 넷플릭스 글로벌 동시 공개로 영상 화질 음향 퀄리티가 대폭 개선됨. 특히 시즌 이는 초반보다 스토리 전개가 빠르고 새로운 조직과 캐릭터들이 본격적으로 활약하면서 시청자들의 몰입도가 크게 상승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시즌 일보다 훨씬 완성도가 높다는 평이 많습니다. 시즌 이 넷플릭스 정보. 사카모토 데이즈 시즌 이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사일부터 방영을 시작했습니다. 이로써 사카모토 데이즈는 일본뿐 아니라 전 세계 팬들이 동시에 즐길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었습니다. 특히 넷플릭스에서 동시 공개된다는 점은 글로벌 인지도 상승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나구모 세바 인기 캐릭터 이 본격적인 활약. 시즌 이에서 가장 주목받는 요소 중 하나는 바로 나구모와 세바의 본격적인 등장입니다. 그리고 이 두 명의 새로운 캐릭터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로서 캐릭터들의 개성과 활약에서 재미를 주죠. 나구모, 살인청부업자 연맹 오알디이알 소속 킬러로 특유의 변장 능력과 능청스러운 연기 덕분에 매 에피소드마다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진지함과 유머를 오가는 그의 성격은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재미를 줍니다. 세바, 나츠키마후유 형제의 아버지로 독특한 개성과 인간적인 면모를 동시에 지닌 캐릭터입니다. 시즌 이에서 그의 활약이 본격적으로 다뤄지며 스토리의 무게감을 더했습니다. 이들의 등장은 작품의 긴장감을 끌어올리고 단순 액션을 넘어 휴먼 드라마로서의 깊이를 더해주었습니다. 삼. 애니메이션과 원작 만화책의 차이. 원작 만화 and 애니메이션 비교. 사카모토 데이즈 원작 만화는 디테일한 액션 작화와 전투 장면의 상상력으로 유명합니다. 만화 팬들 사이에서 그림만으로도 속도감이 전해진다는 평가를 받을 정도입니다. 원작 만화 팬들이 가장 먼저 꼽는 장점은 압도적인 작화 퀄리티와 전투 구도입니다. 정지된 컷 안에서도 움직임이 느껴질 정도로 속도감과 긴장감이 살아있죠. 만화책을 보는 것만으로도 영화처럼 머릿속에서 움직이는 장면이 재생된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애니메이션 팬들 입장에서는 기대와 우려가 동시에 존재했습니다. 초반에는 만화만큼의 임팩트를 살리지 못했다는 아쉬움이 있었지만 시즌 이에 들어서면서 액션씬의 속도감과 연출이 개선되었다는 긍정적인 반응이 많습니다.